느헤미야서 육 장 일 절 말씀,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아, 오십 킬로미터 넘는 성벽, 오 킬로미터, 아, 그 성벽을 이제 다 아, 완공했어요. 마지막 남은 것은 어, 여러 개의 문, 아, 문짝을 다는 게 남아 있는 상황에 주변 나라들이 예, 공격을 해 오는 겁니다. 성벽 세움으로 저 이스라엘이 단합해서 힘 있는 나라 되면 안 되는데 위협을 느낀 주변 나라들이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 느헤미야를 쓰러뜨리려고, 더하여 죽이려고 그렇게 하나가 되어서 지금 공격하는 이야기가 오늘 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 쓰러뜨리면 되는 거다. 한 사람만 죽이면 된다. 해서 아주 오늘 육 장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물고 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대적들이었느냐? 일 절에 보니까 산발랏, 도비야. 산발랏은 그 유다 북쪽에 있는 그 사마리아의 총독입니다. 도비야는 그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암몬 족속의 지도자, 총독. 그 다음에 아라비아 사람 게셈. 아라비아는 그 유다 남쪽 지역의 그 지휘관 게셈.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 그 외에 이러저런 원수들이 다 한 통속이 돼가지고 느헤미야를 공격하는 겁니다. 그 어렵고 그 힘든 공사 이제 다 마무리되어서 문짝만 달면 되는데 그 끝 마무리에 공격이 들어옵니다. 이 절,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오노 평지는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가다가 욥바, 서쪽 제일 끝이 욥바거든요. 욥바 채 못 가서 있는 그 평지에 느헤미야를 불러내는 이유가 뭘까요? 불러내가지고 해하려고, 해치려고, 그것을 느헤미야가 알아차린 거예요. 삼 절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내가 성벽 건축 마무리하는 이 큰 일 내가 중단하고 너희들을 만나러 산발랏 게셈 만나러 그 오노 평지에 내가 갈 수 없다. 편지를 받고 거절하는 또 전가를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사 절 그들이 몇 번이나 또 사람을 보냈다고요? 네 번이나 이같이 나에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그때마다 똑같이 똑같이 대답을 했어요. 갈 수 없다. 할 일이 다 바쁘다. 이렇게. 여러분, 여러 번 요청할 때 거절하는 거, 어, 그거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게 보통 일입니까? 북쪽의 지도자, 그 총지휘관 산발랏, 동, 응? 그 다음에 동쪽에, 예? 또 남쪽에, 이 주변 우리식으로 말하면 뭐, 음? 소련, 일본, 남쪽이 어디예요? 이게 주변 나라의 대통령들이 우리 대통령을 초빙하는 거예요. 우리 회담을 하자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계속해서 그 거절하기 참 힘든데 이 느헤미야가 중심을 잃지 않고 딱 힘있게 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도 때마다 그 악한 손길의 초대, 집요하게 이 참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드리면 이거 알면서도 그죠? 끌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일이 혹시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굳세어서 끊어버리기 바랍니다. 물리치기를 바랍니다. 그거 물리치지 못해가지고 결국 물려가지고 그냥 끌려가가지고 그냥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요. 악한 손길 알면서도 그냥 하도 집요하게 그러니까 뭐 알면서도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 끄떡없습니다. 안 넘어갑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오, 다섯 번, 오 절입니다. 이 산발랏, 사마리아의 총독 산발랏이 이제 꾀를 냅니다. 수작을 꾸밉니다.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봉하지 않은 편지, 누구라도 들여다볼 수 있게끔 했단 말이지. 그 편지에 뭘 썼을까? 가짜뉴스를 쓴 거야. 그래서 이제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까지 전달하는 그 날들이 있잖아요. 응? 그 중에 그 편지를 사람들이 좀 들여다보고 가짜뉴스를 퍼뜨리게 하려고 지금 그렇게 무슨 소문을 퍼뜨리려고 그랬을까요? 육 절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너 느헤미야가 유다의 왕이 되어가지고 바사 제국에게 등을 돌리려고 배반하려고 너희가 느헤미야 그렇게 음모를 가지고 성벽을 쌓고 유다 나라를 견고하게 해가지고 네가 거기 유다의 왕이 되고 바사 왕한테 등을 돌리고 너 그러려고 한다는 소문이 빠닥하게 퍼졌어. 편지 내용이 그거예요. 가짜뉴스. 가짜뉴스를 그럴듯하게 써가지고 그 편지 봉인하지 않은 거 이 사람들은 보면서 이건 그 퍼뜨리려고 지금 이렇게. 그래서 느헤미야 가만히 있으면 유다의 왕으로 올라가고 바사 제국에 등을 돌릴 거다. 그러니까 바사의 왕이여 이 느헤미야를 처단해야 된다라는 이 소문이 저 바사 제국까지 가도록 하려고 가짜 소문을 좀 퍼뜨리는 거예요. 칠 절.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너 선지자들도 세워가지고 선지자들의 그, 그 메시지를 통해서 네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지. 응? 그래, 우리 한번 만나자, 회합하자, 한번 어떻게 해보자. 슬쩍 도와주는 것 같기도 하면서 그렇게 지금 불러내려가지고 불러내려고 하는 거죠. 팔 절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네 마음에서 네가 꾸며낸 거짓이라 하였나니 구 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음, 여기 이제 느헤미야가 말하기를 저 북쪽, 동쪽, 남쪽의 저 왕, 저 권력자들이 이렇게 음, 나한테 사람을 보내고 나를 데리고 가려고 그러고 나한테 이런 편지도 보내고 나한테 이런저런 흉한 어, 가짜 뉴스들을 어, 나한테 들려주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무엇 하고자 한 거라고요? 어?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두렵게 하고자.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저 유대 나라는 이제 힘이 떨어져서 성전 마무리 공사할 수 없어라는 그 말을 또 퍼뜨려 가지고 그 말을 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을 하게 되잖아요. 우리는 재력이 없대. 이제 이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는 힘이 바닥에 났대. 그래서 그 헛소문에 말이죠. 그 성벽을 건축해야 될 백성들이 그냥 낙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랬더니 느헤미야가 구 절 끝에 가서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십 절입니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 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이 스마야라는 사람은 예언자예요. 예언자가 두문불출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느헤미야 총독이 찾아간 거예요. 문안을 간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 스마야 예언자가 엉뚱한 말을 하는 거예요. 엉뚱한 예언을 하는 거예요. 엉뚱한 예언. 음.
저 대적들, 사마리아, 암몬, 아라비아의 대적들이 너를 느헤미야 죽이러, 너 죽이러 사람을 보낼 테니까 숨어라. 어디에 숨어라? 성전, 외소, 성전의 외소라는 곳. 그 지점에는 성전 안에는 제사장만 들어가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들어갔다가는 뭐가 되는 거죠? 율법을 어기는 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총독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성전에 함부로 막 들어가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야 라고 백성들한테 공격을 당하도록 백성들과 느헤미야를 이간질시키는 그, 그 못된 일을 지금 이 스마야 예언자가 한 이유가 뭐예요? 응? 십이 절 깨달은 즉 느헤미야가 깨달았어. 스마야가 그런 말하는 걸 듣, 듣는 순간에 깨달았어. 그는 하나님께서 보낸 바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낸 선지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하는구나. 아, 이 스마야가 뇌물을 받았구나. 그래서 이런 속임 예언으로 나를 성전 안에 들어가게 만들어 백성들과 나를 이간질 시키려고 그러는 거구나. 십삼, 십삼 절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응? 암살단을 너한테 보낼 거다. 너 암, 널 죽이려고 그러니까. 어? 그래서 느헤미야라고 하여금 두려운 마음에 숨을 데 없나 성전으로 숨어 들어가게. 범, 그거 범죄거든요. 아, 이런 악한 말을 지어서 나를 비방. 느헤미야 총독은 율법을 어기는 사람, 성전에 함부로 들어가는 사람, 이렇게 악한 소문을 퍼뜨리려고 이거를 느헤미야가 깨달았어요. 뭐 이렇게 넘어뜨리고 저렇게 쓰러뜨리려고 느헤미야를 이렇게 공격 저렇게 공격해도 느헤미야 끄떡없어. 끄떡없어. 십사 절 느헤미야의 기도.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십사 절 예? 내 하나님이요. 하나님 하지 않고 내 하나님. 아, 느헤미야가 지금 얼마나 외로워요. 사방에서 그냥 공격을 하는 것에 더해서 아니 예언자까지도 뇌물을 먹고 자기를 공격하는 거야. 도대체 믿을 사람이 없어. 도대체 내 편이 없어.
그럴 때 내 편이 있어. 내 하나님, 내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는 느헤미야 그 심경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도대체 세상에 나를 돕는 자가 하나도 없어. 어떡하란 말이야. 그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느헤미야가 지금 그렇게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 도비야가 누군지 아십니까? 도비야는요, 암몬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암몬의 총독은 아닌데 아주 꽤 유력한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있죠. 무슨 직위는 없는데 막 쥐어 흔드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아주 재주꾼이고 뭔가 카리스마도 있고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도비야예요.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주여 기억하옵소서. 누구 누구 누구가 느헤미야를 공격하냐 말이죠. 바깥에 사마리아 쪽, 암몬 쪽, 아라비아 이 외부의 권력자들이 자기를 공격하는 건 이해가 돼. 근데 내부에서 하나님의 선지자까지도 나를 공격하는 거야. 근데 여기 보니까 여자 선지자까지 동원됐어. 여자 선지자까지 동원이 됐어. 그 이름이 누구예요? 이름도 노아디야. 노아디야. 이름도 참 어렵다. 노아디야. 응? 이러저런 안팎의 세력들이 다 느헤미야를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의 기도의 특징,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느헤미야의 기도의 특징, 기억하옵소서. 어제 우리 말씀에서도 느헤미야의 응? 기도가 뭐예요? 어제 오 장의 끝에 보면, 오 장의 끝, 끝에 보면 기억하옵소서. 오늘도 기도에 기억하옵소서. 십오 절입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룰월 이십오 일에 오십이 일 동안에 오 킬로미터의 그 성전, 엄청난 돌들을 하나하나 쌓을 때 그 돌 하나하나가 여러 사람이 끙끙거리면서 옮겨야 될 그 돌들을 가지고 그 큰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이게 될 수 있는 일입니까? 지금처럼 뭐 포크레인이 있기랍니까? 불도저가 있기랍니까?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가난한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십육 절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주변 나라들이 와, 이거 큰일 났다. 야, 어떻게 오십이 일 만에 저렇게 큰 공사를 해내는가 봤더니 아, 그들이 믿는 하나님 여호와가 계시는 거야. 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저 이스라엘이 저렇게 큰 이름에 이스라엘의 힘은 여호와로다. 그래가지고 주변 나라들이 지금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십칠 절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유다의 귀족들이 암몬의 실력과 도비야와 이게 한 통속이 돼가지고 첩자 노릇을 하는 거예요. 첩자 노릇. 편지로 지금 예루살렘의 상황이 이렇고 느헤미야가 이러이러하게 하고 있다라고. 유다의 귀족들이 말이죠. 암몬의 도비야와 이렇게 내통을 하면서 정보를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도비야는 어떤 인맥을 예루살렘과 형성하고 있었냐면 십팔 절에 보니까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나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결혼 동맹, 그죠? 이렇게 그렇게 동맹한 자가 많으니라. 아, 이 도비야가 아주 재주꾼이야. 그래가지고는 어, 편지를 이제 또 보낸 거죠. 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그 편지의 내용이 뭔지 모르지만 그 편지를 읽어본 즉 느헤가, 느헤미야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낙심이 되고 그냥. 자, 그런데 참 여기서 좀 마음 아픈 게 있어요. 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했다 할 때 그들이 누구죠? 유다야 예루살렘의 귀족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도비야 편이 돼가지고 도비야의 선행을 어? 느헤미야에게 말하는 거예요. 아우, 느헤미야 총독이시요, 도비야는 이런 선행을 했고 이런 착한 일을 했고 훌륭한 사람입니다. 아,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도비야가 겉으로는 참 선행을 행하는 사람인데 속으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무서워요. 겉으로는 선한데 속은, 그죠? 음흉한 사람들. 도비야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서도 그냥 사람을 또 잘 인맥을 맺어가지고 그냥, 응? 그 예루살렘에 힘 있는 귀족들이 지금 말이죠, 느헤미야의 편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냥 도비야하고 그냥 짝짝꿍이 돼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그런 지금 역할을 할 때 이 도비야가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고 그랬겠어요. 돌아보니까 다 내 편인 줄 아는데 다, 어, 다 대적이야. 다 이게 숨은 속셈들이 있어가지고 다 누구한테 돈 받아가지고, 응? 뇌물도 받고, 어? 어떻게 연줄이 돼가지고 저, 저 대적에 또, 어? 사돈관계야 또. 응? 겉은 우리랑 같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인 줄 알았는데 들여다보니까 말이죠, 다 연줄 연줄 돼가지고 다 자기를 공격할 때 느헤미야가 얼마나 낙심이 됐겠어요. 안팎의 대적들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럴 때 사람의 마음이 어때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와, 무섭다. 사람이 무섭. 가끔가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무섭네요. 사람이 무섭네요. 여러분, 그때가 위기예요. 사람이 무섭다 할 때 그 무서움에 사람이 실수를 해요. 악수를 둬요. 악, 악한 수. 정상적으로 담대하게 딱딱 정도를 가야 되는데 내가 무서워 떨려. 그러면 말이죠, 엉뚱한 거 의지해. 엉뚱한 수단 방법을 또 써. 이게 지금 이 안팎의 대적들이 노리는 게 그거예요. 느헤미야에게 두려움을 잔뜩, 거짓 소문이라도 그 소문이 쫙 퍼지면요, 그게 굉장히 위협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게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게 참 어려워요. 사람이 위협감을 느끼면 그때 실수를 해요. 그거, 그것을 지금 이 대적들은 노리고 있는 거예요. 어? 느헤미야로 두렵게 만들어. 느헤미야로 실수해가지고 성전에도 막 들어가고 해서는 안 될 그런 걸 하게 하고 말이죠. 어, 그런데 느헤미야가 끄떡도 안 해. 참 흔들림이 없어. 왜? 어?
두려움 그 가운데서 느헤미야는 내 하나님이요, 내 하나님이요. 하나님 지난번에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 말씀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주님 그때 그렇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옵소서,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응? 우리 주님 내 하나님이라고 불러가면서 그 하나님과의 대화를 끊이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여러분, 참 세상에 사람이 없네. 내 편이 없네. 나 홀로네. 그리고 진짜 사람이 무서워 막 그냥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은 내 편이야. 두려워할 거 없어. 믿음 가지고 담대하게 나가 승리하는 주님의 일을 느헤미야가 결국은 성벽 건축하는 걸 끝까지 딱 해냈어요. 별의별 집요한 방해와 협박 있어도 그거에 넘어가지 않고 그 술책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어찌하여 그때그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말이죠. 분별해가지고 깨닫고 물리치고 그러면서 굳굳하게 느헤미야가 이 힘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내 하나님이요. 내 하나님이요. 하나님을 내 편 삼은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이 두려우면 망해요. 두려우면 실수해요. 두려우면 악수를 둬요. 두두두 떨면서 그냥 엉뚱한 거 손에 쥐고 그거 하면 안 되는데 느헤미야가 무서워서 가장 안전한 곳은 성전이지. 그걸로 쑥 들어가 버려서 어떡할 뻔했어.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